아, 모르겠다. 오빠, 나 이 문제 좀 가르쳐주라.
그래. 10, 7이 되지, 그러면? 7하고 10이 되지?
응.
수학은 스스로 공부해야겠다는 마음이 있어야 잘할 수 있는 과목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아이들은 왜 공부해야 하는지, 공부해서 무엇을 하고 싶은지 뚜렷한 목표를 갖고 있지 않죠. 그래서 아이 스스로 공부해야겠다는 의지가 생길 때까지 초등학생은 물론 중학생이라도 부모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현실은 수학을 겁내는 부모들이 참 많습니다. 이유는 수학 전체의 교과 과정과 내 아이의 상황을 잘 모르기 때문이죠. 만약 학년별 수학 로드맵을 잘 알고 아이와 함께 공부 스케줄을 짤 수 있으면 꼭 전문가가 아니라도 아이들 수학 공부 방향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초등학교 전체 수학 교육 과정을 나타낸 표인데요. 수학의 5가지 영역에는 수와 연산, 도형, 측정, 규칙, 자료와 가능성이 있습니다. 초등학교 1학년 수학은 쉬워요. 2학년 수학도 덧셈과 뺄셈의 기본 원리와 구구단을 익히는 정도의 기초 과정입니다. 분수나 도형은 기본 개념 정도만 배우죠. 그런데 3, 4학년이 되면 수학 실력 차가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5학년은 초등학교 수학이 거의 완성되는 중요한 학년인데 이때가 최대의 고비입니다. 6학년은 중학교와 연결된 단원들이 많기 때문에 최소한 교과서에 나온 문제 유형은 완전히 알고 넘어가게 해주어야 한답니다.
가위가위보!
어, 예. 오빠부터.
저부터 하겠습니다.
아!
넣어주고 섞습니다. 자, 저부터.
아!
오, 뭐야 이건?
아니, 아니, 깜짝아!
What?
5, 5, 1, 2, 5, 1. 탈출!
수학을 잘하는 방법을 알기 위해 선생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네, 상이.
수학을 잘하고 싶어서 왔는데요.
네.
수학을 잘하는 학생들의 특징이 있을까요?
수학을 잘하는 학생들의 공통적인 특징으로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수학에 대해서 흥미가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노력하는 자는 즐기는 자를 이길 수 없다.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어요?
네.
그 말처럼 수학 자체에 흥미를 가지고 있는 이런 친구들이 당연히 수학을 잘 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수학적 사고력이 뛰어난 학생들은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한 가지 방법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법을 머릿속에 이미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은 수학적 사고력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은 당연히 수학을 잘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과제 집착력인데, 주어진 문제에 대해서 포기하지 않고 집요하게 풀려고 하는 의지를 말합니다. 그래서 어려운 문제를 만났을 때 끝까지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문제를 해결했을 때 느끼는 성취감을 좋아하는 거죠, 이런 친구들은.
엄마가 맨날 맨날 수학 문제집 풀라고 하는데 학부모께 알려주고 싶은 수학 지도법 꿀팁이 있나요?
가장 중요한 거는 학생들이 수학에 대해서 흥미를 붙여야 되겠죠. 근데 선생님도 수학을 싫어하는 학생들을 수학을 좋게 만드는 게 정말 어려워요. 내가 풀었을 때 그 기분 좋은 짜릿함 있죠. 그런 거를 학생들이 좀 계속해서 느끼게 공부를 지도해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학생들마다 수학적 수준이 다 다르죠. 수학이 너무 어려워서 수학을 싫어하는 학생들한테는 아주 쉬운 문제를 차근차근 차근차근 풀게 해서 작은 성취감이 쌓일 수 있도록 지도를 해주는 게 필요할 거고요. 수학이 너무 문제 풀고 이런 게 너무 지루해, 이런 친구들은 도전 욕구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다소 어려운 문제를 도전 과제로서 제시를 하면은 친구들이 문제를 풀고 아, 너무 어려운데 어려운데 이렇게 생각하다가 딱 풀렸을 때 느끼는 그 성취감, 그런 거를 느낄 수 있게 차근차근 단계적으로 이렇게 준비해서 지도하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수학에 대해서 흥미가 계속 생기다 보면은 그 성취감을 또 맛보기 위해서 또 문제를 열심히 풀겠죠. 그러면은 자동적으로 이런 과제 집착력도 생길 수가 있겠죠. 수학 문제에 대해서 너무 거부감이 있다, 이런 친구들도 있죠. 그러면은 우리가 문제를 들이미는 게 아니라 우리 다양한 보드게임을 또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수학을 기반으로 만든 보드게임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 수와 연산 영역 같은 경우에는 보드게임으로 메이크텐, 로보77, 그리고 파라오코드 등이 있고요. 또 도형 및 측정 영역에서 활용되는 보드게임은 쉐입스업, 그리고 테트리스링크, 라보카 또 등이 있습니다.
또한 규칙성과 우리 자료와 가능성 영역에서 활용되는 보드게임은 큐위클, 그리고 스티키스틱스, 그리고 마헤 등이 있으니까 이러한 보드게임을 하면은 친구들이 처음에 거부감도 없어지고 진입 장벽도 낮아지겠죠. 거기서부터 수학적 사고력을 이끌어내면서 우리 수학 문제를 조금 조금 조금씩 풀면은 친구들이 흥미를 가질 수 있을 것 같네요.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수학에 대한 개념과 원리에 대한 완벽한 이해입니다. 우리 수학 개념은요, 서로 간에 유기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 우리 나선형 구조로 심화되어서 이렇게 나아가죠. 처음에 배운 더하기가 나중에 고등학교, 중학교 가서는 점점 어려워지는 수학으로 점점점 발전을 해 나갑니다. 그래서 공식을 단순히 암기해서 문제 풀면은 단순한 문제는 쉽게 풀 수 있어요. 하지만 수학적 사고력이 조금이라도 요구되는 문제가 나오면은 쉽게 친구들이 좌절을 하게 됩니다. 이는 또 수학적 흥미 감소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수학 학습에 있어서 계속해서 악순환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수학적 사고력을 기르기 위해서는 수학 개념과 원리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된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잠깐, 잠깐. 이거 너무. 어이! 끼끼!